안녕하세요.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. 오늘은 상속재산 파산이라는 것을 알아보겠습니다. 보통 개인회생 개인파산은 많이 들어봤어도 상속재산 파산이라는 것은 좀 특이할 텐데요. 이게 뭔가 하면 우리가 있잖아요. 이제 망인이 돌아가셔갖고 상속하게 되면 이제 한정승인이나 상속 포기를 해야 돼요. 이제 물론 재산이 많으면 그런 거 안 해도 되는데 고인이 빚을 많이 지고 가면 그 물려받은 것보다 빚 많으면 한정승인이나 상속 포기를 해야 되는데, 만약에 한정승인을 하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 빚이 지금 파악한 것만 20억 되고 받은 게 10억이라면 한정승인 하면 내가 10억 받은 거에서 너들 뿜빠이 해준다는 얘기인데, 그러면 상속재산 파산을 들어가야 돼요. 상속재산 파산을 해가지고 그 파산재단에 넣어가지고 이제 해야 되는데, 뭐 여기 경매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, 쉽게 얘기해서 이제 그 국가기관에 해갖고 이제 내 이거를 그 범위에서 각 뿜빠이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. 이제 쉽게 얘기해서 이제 한정승인 환자는 그 이제 일반 상속 채권자와 수정자에 대해서 그 한정승인의 사실 및 그 채권 또는 수정의 신고를 공식도 최고해야 되고요. 그 이제 재산 분리가 이루어지는데, 이래 되면 이제 재산 분리가 이루어지면 상속인은 상속재산을 처분할 수 없어요. 다만 상속재산이 부동산인 경우에는 재산 분리 사실을 등기해 제3자에 대항 가능하고요. 채무자가 채무 초과의 상태에서 파산 절차 신청 전에 사망한 경우 이후 신청에 의하여 채무자의 재산 즉 상속재산에 대해 이루어지는 파산 절차고, 파산 절차상의 채무자는 상속재산 그 자체걸랑요. 그래서 이제 이런 것도 상속 이제 그 상속재산 파산 같은 경우 어려워요. 저같이 전문가에게 의뢰 주시면 이게 상속재산 파산이 단순히 그 한정승인 뭐 이런 것만 관련되는 게 아니고 한정승인 상속 포기, 상속, 그리고 또 개인회생 파산, 상속재산 파산, 경매 이런 거하고 다 복합적으로 얽히기 때문에 복합적으로 두루두루 잘한 사람에게 의뢰해야지 사고가 안 나요. 이상입니다.